인기 많은 데라며. 근데 왜 우리밖에 없냐고.
안녕하세요, 사슴이에요. 새벽 1시 35분 보홀에 도착했습니다. 새벽에 도착해서 잠만 잘 숙소로 조이스파 0.5박 팩을 이용하였는데요. 공항 나오자마자 조이스파 직원분께서 예약한 제 이름을 들고 기다리고 계셨어요. 차량을 타고 이동해 볼게요. 각종 범죄 유튜브를 즐겨보는 저로서는 이때부터도 약간 쫄. 또 필리핀 여행을 앞두니 필리핀의 위험성은 왜 자꾸 알고리즘에 뜨는 건지.
여기서 얼마나 걸려?
6분 차로.
가깝네.
어, 금방 가네.
10분도 안 걸려서 도착한 조이스파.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주변에 사람도 없고 조용했어요. 진짜 조용하죠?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고요함이더라고요.
조용하다.
지금 시간이.
자는 곳은 위층이에요. 따라오세요. 쉿, 조용, 살금살금. 올라가면 정면에 마사지 베드들이 쫙 있는 방, 오른편에 공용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어요. 샤워실 내부는 이렇게 정말 간단해요. 따뜻한 물 펑펑 잘 나와요. 자, 자는 곳으로 가볼게요. 꽤 넓은 곳인데 저희밖에 없는 고요함 아닌가요? 요 맨 끝이 저희가 묵었던 곳인데요. 그냥 마사지 베드에서 자는 거예요. 옆방이랑 분리된 게 아니라 병원처럼 천으로 막혀있는 게 전부예요. 그리고 진짜 이곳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조용해서 만약 아무도 없다면 무슨 일이 나도 쥐도새도 모르겠어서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.
인기 많은 데라며. 근데 왜 우리밖에 없냐고.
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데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
어쨌든 잠을 자긴 잤습니다. 예민한 초식동물 마냥 작은 소리에도 화들짝 깨면서. 그런데 어이가 없는 건 아침에 호핑 투어 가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. 아니, 그 많은 분들이 코 한 번을 안 골고 진짜 죽은 듯이 주무시고 계셨던 거예요. 혹시 다 같이 저처럼 초식동물 모드였던 건가요? <laughs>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어차피 4시간만 자는 거라 잘 묵고 호핑 갑니다. 호핑 끝나고 조이스파로 와서 마사지 받고 저희가 앞으로 묵을 헤난 타왈라로 픽 드랍 해주셨어요.
조이스파 0.5박 팩 솔직하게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가족이나 남성분들, 커플이 잠시 묵기에는 가성비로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만 제대로 된 잠금장치나 보안시설이 없어서 여자분들끼리 묵거나 여자 혼자 묵기엔 약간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전혀 모르는 사람과 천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잠을 자야 하는 상황이라면 편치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. 또 제가 간 날은 모두들 잠버릇이 좋으셔서 정말 조용했지만 예민하신 분들은 코를 심하게 고는 분이 계시는 날은 잠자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마사지도 시원한 편이고 저 같은 쫄보나 예민 보스가 아니라면 잠시 눈 붙이고 픽업, 픽 드랍에 마사지도 해주는 조이스파 0.5박 팩으로 가성비는 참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예약은 카톡 채널 조이스파 보홀에서 했습니다. 포함된 마사지는 기본 드라이 마사지 60분짜리여서 차액을 결제하시면 다른 마사지로 변경 가능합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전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 다음은 늦기 전에 가야 할 일본 온천 지역 히타를 주제로 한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